현대차 전주공장 세 달간 가동 중단 검토한다, 셧다운을 논의한다, 이런 내용이 최근에 보도되면서 말이 많이 나오고 있죠. 우선 구분부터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현대차가 전주공장 셧다운을 검토한다, 이건 일단 보도에 따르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걸 일각에선 미국 공장 투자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고도 하던데 일단 이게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그런데 앞으로를 생각하면 아예 연관이 없는 건 아닌데 이번 셧다운 검토가 나온 직접적인 이유는 생산 라인 조정을 위해서 그런 겁니다. 물론 이것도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화물차 라인을 재배치하고 새로운 라인을 설치하기 위한 논의, 즉 오히려 공장의 생산량을 늘리려는 준비 작업이란 거죠. 그런데 왜 부정적인 전망 내지는 우려가 나오는 거냐? 간단합니다. 이걸 미국 쪽 투자 내용하고 연결짓기 때문인데요. 이게 뭐 억지로 끼워 맞추는 게 아니고 충분히 일리가 있는 내용이기도 하면서 이미 현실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논할 가치는 충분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미국 투자가 왜 국내 공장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거라고 전망하는지, 그리고 많은 논란이 있는 정부, 현대차그룹, 그리고 노조 중에 누구의 책임과 역할이 큰 건지 이런 얘기들을 해보려 합니다. 현대차가 전주공장 셧다운을 검토하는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산 라인을 일부 조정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아직은 논의 중이고요. 다만 이게 협력업체들한테 큰 타격이 가고 이런 부정적인 우려가 연결되고 연결되면서 미국 투자와 정부의 대응, 노조 문제로도 이어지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협력업체 같은 경우는 세 달 동안 매출, 생산 인력 운영 이런 게 사실상 정지가 되는 거니까 걱정이 될 수밖에 없죠. 이게 좀 더 크게 보면 도내에 현대차 일 차 협력업체만 서른여 곳이나 되다 보니 지역 경제에도 타격이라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노동부에서는 고용유지지원금을 지원하고 맞춤형 컨설팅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그럼 이게 왜 미국 투자 관련 우려와 연결되는 거냐? 사실 좀 의아하죠. 그렇잖아요. 협력업체 피해는 이해가 간다 해도 미국 투자와는 연관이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아예 연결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트럼프의 정책을 아주 간략하게 보면요. 최근에 자동차 관세 면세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그대로죠. 처음엔 관세로 으름장을 놓고 분명 얼마 안 가서 면제하거나 논의하겠다는 식으로 발을 빼거라고 했잖아요. 이게 항상 말씀드렸던 트럼프식 비즈니스 방식인 겁니다. 일단 트럼프 입장에선 어느 정도 성공한 전략으로도 볼 수 있죠. 결과까지는 우리가 아직 알 수 없지만 지금까지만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관세 얘기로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슈에서 본인과 미국을 중심으로 만들었고요. 이것 때문에 어떤 기업들은 투자를 약속했고 어떤 기업들은 반발했습니다. 그럼 투자를 받은 것도 좋은 거고 지금은 이제 면제해준다는 식으로 당근을 줘서 미국에 또 다른 투자를 이끌어내는 거죠. 마치 마지 못해 관세를 면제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아량이 넓은 조치인 것처럼 보도가 나오잖아요. 아마 미국의 국가적 이익이나 기업들의 우호적인 흐름을 위해선 면세 쪽으로 방향을 계속 가져갈 가능성이 큰데 이게 이제 일종의 제로섬 접근, 상대적 파이 이론 같은 걸 생각하게 되면 국내 공장의 불안감이 커질 수 있는 거죠. 간단합니다. 다국적 기업의 생산 전략, 더 쉽게 말하면 현대차그룹은 굉장히 다양한 국가에서 생산과 판매를 이어가는 기업입니다. 즉 나쁜 게 아니라 제로섬 접근이나 상대적 파이 이론은 굉장히 현실적인 분석 방식이란 거죠. 무슨 말이냐, 생산 파이, 생산 총량은 정해져 있다는 게 전제입니다. 생산량이라는 게 마음대로 확 늘어나는 게 아니죠. 몇 개월에서 길게는 몇 년에 걸쳐서 수요가 늘어나고 여기에 대응하는 시간도 길기 때문에 한 번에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예컨대 현대차의 연간 판매 목표가 오백만 대래요. 그럼 이건 미국, 유럽, 동남아, 한국 공장이 지역별 판매량에 따라 나눠 가지겠죠. 그런데 미국 판매량이 늘고 정책적 문제로 생산도 미국에서 더 많이 해야 한대요. 그럼 한국이든 다른 국가 공장이든 파이를 그만큼 줄이고 줄인 만큼 미국으로 더 배정을 해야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즉 아주 단순하게 말하면 미국의 생산량이 늘어난 만큼 한국 생산량이 작아질 수 있다는 거죠. 총량이 늘어나지 않는 한 이건 당연한 겁니다. 왜? 단순히 차를 조립하는 문제만 있는 게 아니고 어느 나라에 신기술이 먼저 도입되고 어느 나라에 고급 인력이 먼저 투입되고 어느 나라에 연구 개발과 투자를 집중하느냐에 따라 이 모든 게 달라집니다. 이걸 이제 지난 영상에서 설명해드린 현대차의 미국 메타플랜트와 연결되는 거죠. 메타플랜트가 뭐였나요? 사람이 아닌 로봇과 인공지능이 지배하는 대규모 생산기지라고 말씀드렸죠. 이건 계획이 아니고 이미 미국에 공장을 지었고 가동도 되고 있는 곳입니다. 로봇이 조립만 하는 게 아니고 운반하고 품질 검사까지 싹 다 합니다. 여기서 구분을 해야 하는 건 노조 이슈와 관련이 있든 없든 이 흐름은 그대로 유지될 거고 이미 정해진 수순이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어떻게 잘 받아들이느냐가 더욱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거죠. 지난번 영상에서 언급했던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가 이 당시 컨베이어 벨트 도입을 비롯한 공장 자동화 같은 걸 풍자했던 거고, 지금은 조건과 시대적 배경이 다를 뿐이지 변화에 적응해야 하는 단계인 것 자체는 비슷하다고 했잖아요. 다만 우리나라는 이제 여기에 노조에 대한 인식이라던가 정치적 이슈라던가 조립 품질 문제 같은 게 맞물려서 일각에선 이게 노조 비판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변화의 흐름은 너무 당연합니다. 자본과 생산은 효율성에 따라 이동하기 때문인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업은 현지 시장을 대응하고 정책적으로는 해당 국가의 혜택을 받으면서 지출을 최대한 줄이고 그 규모가 미국처럼 크다면 따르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생산을 옮겨가면 남은 곳들은 생산량이 줄어들고 일자리는 감소하는 현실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이런 흐름을 전문 용어로 설명하면 조지프 슘페터의 창조적 파괴를 적용할 수 있는 거죠. 새로운 산업이 부상하면 기존 산업은 도태된다. 다만 새로운 산업으로 인한 새로운 일자리와 산업이 창조된다. 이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올 산업의 변화를 어떻게 잘 대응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건데, 일단 오늘은 현대차그룹과 관련된 이야기니까 이 범위 안에서만 전개해보자고요. 지금 이 문제에서 언급되고 있는 주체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현대차그룹, 정부, 그리고 현대차 노조인데요. 이 중에 누구의 책임과 역할이 크냐에 대한 의견이 분분한데 이것도 그냥 나눠서 보면 쉽습니다. 첫 번째는 현대차그룹인데 당연히 책임과 역할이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현대차그룹은 어떤 방향으로 가든 최종 결정권자인 거잖아요. 글로벌 투자 전략과 공장 운영 방식을 결정하는 최종 의사결정 주체이면서 미국 조지아에 수조 원을 투자하고 국내 공장에서는 셧다운을 논의하는 거, 이건 기업이 자유이면서 그에 따른 책임도 지는 거죠. 한편으로는 더 큰 이익을 위해서 자본주의적 효율을 따라갈 수 있다면서 이해할 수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사회적 책임에 대한 토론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컨대 이건 이제 단순 조립에서 다른 새로운 산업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노동자들한테 제공했냐, 제공하기 위해 노력했냐, 이런 걸로 따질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정부의 역할과 책임인데 이것도 당연히 큽니다. 내수만 본다면 정책과 보조금, 세금 이런 걸로 기업의 움직임을 좌우할 수 있고, 외수 시장만 본다면 외교 전략과 협상으로 국격과 기업이 힘을 키우느냐 아니면 강대국에 따라가느냐 이런 게 나뉘는 겁니다. 일종의 국가산업 전략 같은 게 결과를 좌우하는데 조선이나 철강, 자동차 이런 건 국가적 산업임과 동시에 자동화로 대체되고 있는 노동시장이잖아요. 마치 우리가 저출산이나 고령화 사회를 논의하는 것처럼 산업 전환 전략이나 그에 따른 교육 제도, 새로운 일자리 창출 지원 이런 걸 얼마나 효과적으로 설계했느냐가 평가 기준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비판점이 되는 건 대부분의 사례에서 기업이 구조조정을 하거나 산업 전환을 할 경우에 사후에 지원금을 붙이는 수준이거나 미국의 전략이나 계획에 휘둘리게 되면 이런 위기 관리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방향을 선도하는 정부는 더더욱 아니란 평가를 받게 되는 거겠죠. 그 다음은 현대차 노조인데 여기는 지금 한마디로 정의하면 방어력은 강하지만 설계 능력은 취약하다. 그리고 그에 따른 비판과 문제가 뒤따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조는 필요하죠. 다만 사회적 인식이 왜 부정적으로 변화했는지를 생각할 필요는 분명 있습니다. 이걸 지금이라도 제대로 인지해서 완전 새로운 개념의 노조로 재탄생한다면 산업 전환 시기를 같이 타고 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로봇으로 대체되는 겁니다. 정말 건강한 노조라면 당연히 전자를 위해 노력해야 하는 거고요. 흔히 정치권에서 말하는 강성 노조에 대해서 저는 다시 정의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정치권에서 강성 노조라는 용어는 어떨 때 쓰이나요? 흔히 강력한 교섭력과 조직력을 배경으로 이런 말을 쓰는데 이 용어 때문에 마치 노조가 공격력이 대단한 것처럼 취급되곤 합니다. 물론 과거에는 그럴 수 있겠지만 언젠가부터 공수교대가 이뤄졌다는 걸 인식해야 합니다. 예컨대 정규직을 중심으로 강력한 조직력을 과시하면서 성과급이나 임금, 고용 조건에 대해서 철저하게 요구하고 이런 네트워크는 또 대기업을 중심으로 꾸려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대부분 기존에 있던 구조를 유지하고 보호하는 능력, 즉 방어하는 능력은 탁월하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 이 구조가 메타플랜트와 같은 새로운 개념이 도입되면서 바뀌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바로 앞에서 방어력은 강하지만 설계 능력은 취약하다고 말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산업 자체가 바뀌고 있는 상황에서 노조가 노조원들의 일자리와 생계를 지키기 위해 어떤 새로운 그림을 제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제시를 받아들여서 현실적으로 실현시키는 게 이제 기업과 정부의 역할인 거죠. 세계 산업의 흐름 자체가 자동화와 인공지능화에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노조 차원에서 직무 재설계라든가 전환 교육을 위한 로드맵을 만들고 기존 성과 데이터를 가지고 논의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걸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있냐는 거죠. 이미 독일의 금속 노조는 노조가 새로운 산업 모델을 같이 설계하는 파트너가 되겠다, 이런 취지로 역할을 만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하고 같이 노동자 재교육이나 직무 전환, 지역 클러스터 개편 이런 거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이걸 또 무조건 노조의 탓으로만 돌리기엔 무리가 있고 앞에서 말한 기업과 정부의 역할하고도 분명 연결되는 포인트가 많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 제가 노조원이고 간부라면 겉으로만 공격적으로 보일 게 아니라 내실을 갖춰서 진짜 산업 전환의 중심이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할 것 같고요. 이미 우리 호모 사피엔스 역사에서 산업이 전환되고 도태되고 발전하는 역사는 수도 없이 기록되어 왔기 때문에 부디 우리나라 구성원 모두가 이 산업 전환 시기를 잘 극복하고 적응해 나가길 바랄 뿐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